레전드 오브 룬테라.
해낙수님 안녕하세요. 상대는 녹턴 칼리스타 공포 어그로 덱이겠죠? 점수가 너무 느리고 빅토르랑 아펠만 들고 갈게요. 너프 1순위긴 해요. 너무 좋아가지고 멍우리부터 깔고. 1라운드 쉬었다. 공포로사 아마 대부분 제가 못 막는 카드일 거예요.
죽음이냐 전투냐, 저들이 우리에게 강요한 선택이지.
앞에 내려야겠다 다음 라운드에. 이걸로 내리는 것도 나쁘지 않죠? 이걸로 내리는 게 낫나? 이거 쓰고 이거 썼으면 3마나에 이거 했으면 생성이 안 된다. 어차피 똑같긴 하네요. 마늘총부터 들고 있읍시다.
밤을 받아들여, 아펠리오스.
어미 잡아주고 이거 쓰고 은빛가오 쓰고 다 수비를 합시다. 체력흡수 하나 더 받아두자. 그럼 다음 라운드 빅토르에다 체력흡수 쓰고 빅토르 이거 마공학핵 하나 쓰면은 좀 낭낭하게 체력 회복 되거든요.
침묵만 남는 법.
우린 맞서 싸울 거야. 너흰 우릴 막지 못해. 우린 맞서 싸울 거야.
말하시는 덱들 다 뭐 나쁘지 않죠.
최단 거리로까지.
야스오가 아니고 아크샨 아닐까요? 롤린 서프님 안녕하세요. 공력포로 가자.
금속은 완벽 그 자체다.
아, 알겠습니다. 이따가 덱코드 보내주시면은 봐볼게요.
천재적인 업적이군.
일단 빅토르 키워서 체력 회복 좀 해두고.
처리 방법 분석 중.
선제 공격 너무 좋은데?
임무는 계속된다.
아크샨 명소가 초읽기 버프 받아서 그래요. 공포거미. 일단 뭐 기절부터 갑시다. 마늘검.
훌륭한 설계가 또 나왔군.
바로 뛰겠는데? 아펠이 레벨업이라서
한물 같군.
버리는 게 좀 아깝다.
열대검을 발사하리라.
그냥 이렇게 막죠? 빅토르 어차피 지금 한 장 더 있거든요? 빅토르 다시 내리면 될 것 같고. 뭐 아펠이 다시 내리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맞고 아펠 내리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설계가 허술하군.
고요 속에서 평화를 찾아 우리 둘뿐이야.
그게 낫겠다. 이렇게 가죠. 그러면은 아펠 처음에 내릴 때 무기를 원하는 거 골라줄 수 있기 때문에 별단검 미리 찍어두고.
어둠이 내리면 비로소 달이 떠오르는 법.
천재적인 업적이군. 전기도금 완료.
재생 좋아. 8장이니까 여기서 하나 나오고 핸드 안 타죠? 아펠 레벨업도 돼요. 아, 이거 그러면은 여기서 주문 같이 쓰면 좋았는데, 그럼 무기 하나 더 볼 수 있거든요?
그래, 이것이 기술의 새 시대가 열리리라.
우리 함께라면 죽음마저 신성하리라.
까비. 발무기 하나 지금 놓친 것 같아요. 뭐 그래도 나쁘진 않다.
한방의 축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천재적인 업적이군. 에너지 코어 업그레이드. 그래, 이것이.
이 길들을 잘 알고 있지.
상대가 지금 많이 화가 났어요. 지금 제가 엄청 카드를 많이 쓰니까 이번 라운드에.
질주하는 황소는 막을 수 없지.
공격력 계속 올려서 이것도 쓰고 이거 두 개 다 쓰면은 공격력 올라가죠?
준비도 없이 전투에 임하는 건 바보짓이야.
선제적인 업적이
밤공기를 가르는 꽃내음처럼.
약자 걷어내라.
일각이 나온 것 같아요. GG.
진보의 미래가 도래했다.
상대는 조이 앞에 세라핀. 교체합시다 전부. 거의 미러전이라고 봐야겠죠? 챔피언 구성만 다르고. 명소 시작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일단 우주의 부름 나왔어요. 저는 이게 나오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기절이 나중에 좋을 수 있긴 한데 천벌자리 같은 거 막을 때. 그래도 아펠을 위해서 버릴까? 침묵도 좋아요.
별이 떨어지면 반짝하고 빛나는 법.
침묵이 좋긴 한데 이걸로 아펠을 어스름 만들기는 힘들다.
신선한데? 가사가 안 떠오르네.
그냥 내릴게요 앞에.
뮤즈를 찾아봐야겠어.
아닌가? 그냥 내리자.
우리의 약속을 기억해, 아펠리오스.
내리면 알아서 마나 써서 이렇게 잡아주겠지. 앞에 3장이나 있어가지고 지금.
이론 부르면 달려갈게요.
아, 마나 애매하네. 이거 딱 8마나에 다음 라운드에 쓰고 싶거든요. 여기서도 그냥 앞에 내려둘까? 사실 빅토르도 나왔고 이것도 나와가지고 쓰고 싶긴 한데 그냥 앞에 내릴게요.
우리 둘 다를 위해 싸워야 돼.
그리고 3마나 남겨서 다음 라운드에 칼같이 우주의 부름 쓰고 갑시다. 또 마나 써주네. 이렇게 써주면은 나쁘지 않아요. 마나 1마나씩 이득 봐서 지금 제가 3마나가 더 많은 거죠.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거 보고 이거 뭐 이걸로 갈지 여기서 나오는 걸로 갈지 한번 판단해 보죠. 선벌자리.
한국 느낌 오는데?
헬리오스.
내 빛이 밝아질수록 네 그림자는 강해질 거야.
개체수가 없어서 좀 더 모았다가 갈까? 라고 하기에는 그냥 바로 가자. 아펠도 잡아야 되니까. 여기서 기절을 안 뽑아놨을 것 같거든요? 보통 그 소환하는 거 먼저 뽑아놨을 거라 턴 주는 거보다 바로 내리고 바로 잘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벌로 이득 본 다음에 여기서 뭐 기원이랑 이거 기원이랑 해가지고 감소된 코스트 이용해서 다시 필드 value 늘리고 이런 식으로 갑시다. 아, 다 돌려고 GG 쳐버리네. GG. 사실 6라운드 천벌자리? 그냥 말이 안 돼요. 개체수가 없어도. 상대는 브라운 블라디미르, 우주부름도 좋고요. 요거까지만 교체해볼까요? 앞에 소환사의 우주의 부름, 림꾼.
내 검에서 밤이 피어나리니 우리의 시간이다.
내 실력을 보여줄게.
사원의 땅?
달의 기운을 받아.
이걸로 못 잡는 거 아니야? 그냥 기절시킬까? 이게 버프 카드가 있을 거라서.
밤을 받아들여, 아펠리오스.
근데 1마나 있는 지금이 기회긴 해, 사실. 1마나 주문은 보통 2마나짜리를 많이 쓰거든요?
아, 아프네.
1마나 개수는 뭐 3개 정도? 써봐요.
루나리, 가자.
이러고 여기서 앞에 무기 쓰지 말고 0코짜리 나오면 또 돌릴 수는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가자. 이렇게.
물감만 쏟아도 예술이 탄생하지.
그러면 개체수도 늘릴 수 있고요. 앞에 무기도 돌리고, 그리고 마나도 킵이 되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에 우주의 부름 쓸 수 있죠? 우주의 부름 써주고, 오케이. 천벌자리도 좋고 칼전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지금 행정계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천벌자리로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거기다 이것도 하나 더 나갈 수도 있거든요, 지금.
금액만 맞으면 모두 피를 흘리지.
저도 흉터를 얻을 거예요.
피는 많을수록 좋아.
이거 그냥 맞아줍시다. 천벌자리 있으니까. 이거 먼저 천벌자리 내릴게요. 왜냐면은 저게 방역 1뎀 주는 카드가 많거든요. 상대 덱에.
시간 나면 나도 좀 생각해.
이러면은 본인 거밖에 안 들어가면 바로 뛰자 이거.
숨지 않아.
5밖에 안 되니까 그냥 이걸 끄는 게 낫겠다. 이렇게. 이게 나을 것 같고.
뭐야?
일단 킬각인데 동상이 있네.
죽음이냐 전투냐, 저들이 우리에게 강요한 선택이지.
블라디미르 같은 게 나오면 이런 거 나오면은 이렇게 에오름 이용해서 잘라주고요. 버프도 안 먹혀요. 일단은 침묵을 걸고 쏘기 때문에 이걸 써도 이제 버프된 양을 없앤 다음에 쏩니다. 뭐야, 이게 되네.
좋아.
그러니까 이게 왜 됐냐면은 2피해를 주잖아요 처음에. 그래서 기본 체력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원래 카드가 이게 8체력이거든요. 그래서 이 체력이 채워지면서 약간 데미지가 안 들어간 것 같네요.
너흰 우릴 막지 못해.
6 남았는데 뭐 이렇게 갈까? 4뎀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이것만 교환해두고 하나는 뭐 기절해두고. GG. 야, 그래도 확실히 블라디미르 덱이 좀 세지긴 했다.